안녕하세요. VOCA VOCA 강의의 심순이 언니입니다. 오늘은 Day eighteen을 할 거고요. Day eighteen 첫 번째 단어는 procedure가 나와 있네요. 우리 procedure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보통 proceed라는 동사 먼저 보고 갈게요. 피알오가 어원에 붙게 되면 앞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씨이디가 의미하는 건 나아가다, 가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는 거니까 진행하다, 나아가다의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proceed에서 파생된 명사가 procedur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잘 쓰이는 거예요. 다시 procedure는 절차나 순서라는 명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 proceed는 진행하다, 나아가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product로 가볼게요. 우리 피알오가 붙게 되면 방금 전에 했죠? 앞으로라는 의미를 가진댔죠? 그래서 product, duck은 한국말로 떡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앞으로, 고객 앞으로 떡하니 내놓은 제품이라는 의미로 연상해 주세요. 그래서 product는 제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thief가 나와 있어요. 우리 thief는 어떤 식으로 외워줄까요? 우리 돈을 갖고 튀어라. 경상도 말로 튀어라 라고 하면은 뭐 튀어뿌라, 띠프라 이런 식으로 연상해주면 될 텐데요. 그래서 돈을 갖고 띠프라, thief하는 사람은 누구? 도둑이죠. 그래서 thief는 도둑이라는 의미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단어 ceremony가 나와 있어요. 우리 축구 선수들이 골을 넣고 나면은 세레머니 하잖아요. 그래서 ceremony는 뭐 의식이나 의례나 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 barber가 나와 있는데 우리 barber 어떻게 외워줄까요? 우리 남자들 우리 가끔 머리 하면은 바보같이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barber, 바보라는 발음과 연상해 주세요. 그래서 내 머리를 바보같이 자른 이발사라는 식으로 연상해서 barber는 이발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unity가 나와 있어요. 우리 unity는 통일이나 일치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united는 연합된이나 통합된을 의미해요. 그래서 미국을 뭐라고 하죠? United States of America라고 하죠. 그래서 연합된 주, 통합된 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unity는 통일이나 일치, 그 다음에 united는 형용사로 통합된, 뭐 일치된, 연합된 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chamber가 나와 있죠. 우리 chamber. 해리포터 시리즈를 보게 되면 비밀의 방이 있는데요. 우리 비밀의 방을 영어로 하게 되면 Chamber of Secrets가 돼요. 그래서 chamber는 방, 회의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authority가 나와 있어요. 우리 authority는 어떻게 외워줄까요? 권위적인 어떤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authority, authority, 튀어와 이런 식으로 발음 비슷하죠. 그래서 authority는 권위나 권력이나 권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pride가 나와 있죠. 우리 pride. 우리 부모님들은 굉장히 자식에게 pride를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자부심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의 형태가 되면 proud의 형태가 돼요. 그래서 뭐 자랑스러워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로 특히 be proud of의 형태로 많이 쓰이는데요. be proud of는 뭐뭐를 자랑으로 여기다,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capacity가 나와 있어요. 우리 capacity는 뭐 고척돔에 수용할 수 있는 인원 총 capa는 이런 식으로 수용할 수 있을 때 그거 capa 얼마나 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곤 하는데요. 그래서 capacity는 용적이나 수용력이나 능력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everything이 나와 있죠. 우리 가수 노래를 들어보면은 이런 가사 많이 나오죠. You are my everything 이라는 가사가 많이 나오는데요. 너는 내 전부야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everything은 모든 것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furniture가 나와 있죠. 우리 furniture 어떤 식으로 외워줄까요? 가구를 보러 가면은 보통 이렇게 여자분들이 즐거워하죠. 그래서 가구 보러 백화점 가면 funny한 니처, 처는 아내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furniture는 가구의 의미로 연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단어 friendship이 나와 있죠. friendship은 그냥 쉽게 friend 떠올려 주시면 돼요. friend 친구잖아요. 친구끼리 한 배를 탔다, 우정을 지킨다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friendship은 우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시스템 나와 있는데요. 우리 시스템은 다 아시죠? 뭐 학사 관리 시스템, 고객 관리 시스템 이런 식으로 시스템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많이 쓰이죠. 어떤 체계나 방식이나 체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circumstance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circumstance는 일단 이 stance라는 단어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단어 먼저 외우실게요. stance는 입장이나 자세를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걔의 입장이 뭔데 라고 할 때 보통 걔 stance 어떤데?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circum, circle이라는 단어랑 비슷하죠. circle은 동그라미나 원형이에요. 그래서 나의 입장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것들, 내 상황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circumstance는 상황이나 환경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circle은 동그라미, stance는 입장이나 자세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같이 외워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bottom이 나와 있죠. bottom, 바닥과 발음 비슷하죠. bottom, 바닥 이런 식으로 외워주세요. 그래서 bottom은 바닥의 의미도 있고요. 다른 의미로는 기초나 토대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adult가 나와 있죠. 우리 adult는 어떤 의미죠? 그죠? 성인이나 어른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른 adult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는 child가 돼요. 그래서 어른이 보내는 시기를 뭐 adulthood라고 하죠. 그리고 아이일 때 시기를 우리 뭐라고 하나요? childhood라고 하죠.
다음 단어 disaster가 나와 있는데 우리 disaster 어떻게 외워줄까요? disaster는 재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재해 때문에 D, D게 재수, 재수 없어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disaster는 재해나 대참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medium이 나와 있어요. 우리 medium, 우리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옷의 사이즈가 있잖아요. medium은 중간을 의미하죠. 그리고 뭐 소셜 미디어라고 들어보셨죠? 그래서 medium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중간의 의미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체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anger가 나와 있죠. 우리 막 anger 지수 올라간다 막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anger는 화나 분노를 의미하고요. 형용사 형태가 되면 우리가 다 아는 단어 angry죠. 화가 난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access가 나와 있어요. 우리 access, 우리 그 영화 같은 거 보시면은 막 지문 인식하고 뭐 홍채 인식했는데 access denied 라고 뜰 때가 있잖아요. 접근 불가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access는 접근이라는 명사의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뭐뭐에 접근하다, 뭐뭐를 이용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muscle이 나와 있죠. 우리 요즘에 어떤 대회가 있죠? 그쵸? 머슬매니아 대회가 있잖아요. 머슬매니아 대회를 보면은 우리 근육질의 사람들이 나오죠. 그래서 muscle은 근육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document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 막 티비 보면은 이런 아마존의 눈물, 엠비씨 뭐 다큐멘터리라고 하잖아요. 바로 이런 아마존을 기록해 놓은 어떤 그런 프로죠. 그래서 다큐멘터리는 기록물의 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가 될 거고요. 여기서 나오는 명사 형태인 document는 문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breast가 나와 있죠. 우리 breast는 어떤 단어? breath라는 단어랑 같이 외워줄 거예요. breath는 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숨을 깊이 들이쉬려면 들이쉬면 가슴이 뻥 뚫린다 라는 식으로 연상해 주세요. 그래서 숨은 breath고 가슴은 breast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방암을 뭐라고 하냐면 breast cancer라고 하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어필이 나와 있죠. 우리 왜 내 매력 어필한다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필은 간청이나 호소나 매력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간청하다, 뭐뭐에 흥미를 일으키다 라는 의미예요. 근데 우리가 지난번에 아마 이 단어를 배우셨을 거예요. appear라는 단어를 배우셨을 텐데 종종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필은 간청, 호소, 매력, appear는 어떤 의미였죠? 그죠? 나타나다 라는 의미였죠. 뜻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꼭 헷갈리지 마시고 외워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agency가 나와 있죠. 우리 어떤 모델 에이전시 이런 거 뭐라고 모델 에이전시가 있잖아요. 모델들이 어떤 소속된 모델들을 대행해주는 기관을 의미하죠. 그래서 에이전시는 기관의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리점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length가 나와 있네요. 우리 length는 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형용사 형태 long이 되면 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다 알아볼게요. high는 뭐죠? 높은이나 아니면 부사로 쓰이면 높게라는 의미죠. 그래서 high 같은 경우에 부사와 형용사의 형태가 똑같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height는 높이나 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wide는 넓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wide가 되게 되면 폭이나 너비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long, length 한 세트로 외워주시고요. high, height도 역시 그리고 wide, wide도 역시 같이 외워두시고 우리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priest가 나와 있죠. 우리 priest, pray랑 같이 외워주실게요. 성직자는 pray, 기도를 하겠죠. 그래서 priest는 성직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resident가 나와 있어요. 요즘에 호텔에 뭐 레지던스 호텔 아니면 residence가 많잖아요. 굉장히 장기 거주자들이 많은 곳이죠. 그래서 resident는 거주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significance가 나와 있어요. 우리 significance, 우리 아까 전에 sign이라는 단어 배웠죠. 그래서 sign은 어떤 의미였죠? 그냥 말 그대로 sign이었죠. 그래서 나에게 연예인 사인은 굉장히 ficance, 피 같은 존재야. 굉장히 그처럼 중요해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significance는 중요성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의 형태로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significant는 중요한, 의미심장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tourist로 가볼게요. 우리 투어, 아까 뭐였죠? 여행이었죠. 그리고 tourist는 관광객이나 여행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다음 단어 커플 나와 있죠. 커플은 모두가 잘 아는 단어죠. 우리 캠퍼스 커플 있잖아요. 씨씨라고 하죠. 그래서 커플은 뭐 한 쌍이나 부부나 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astronaut가 나와 있어요. 우리 아스트로라는 그룹에 있죠. 아스트로의 차은우는 이 세상 미모가 아니야 우주의 미모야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astronaut은 우주 비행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갤러리가 나와 있죠. 우리 어떤 전시회나 이런 데 미술관 이런 데 뭐라고 하죠? 갤러리라고도 하죠. 그래서 갤러리는 화랑이나 미술관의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단어 lot은 운이나 운명이나 많음의 의미로 쓰이는데요. 사실 lot보다는 이런 형태로 많이 쓰이죠. 뭐 a lot of, 많은 학생들 하게 되면 뭐 a lot of students 아니면 뭐 lots of students 이런 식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에 운에서 연결되는 lottery는 뭘 의미하죠? 그쵸? 복권을 의미하고 있겠죠.
다음 단어 스크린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 스크린은 컴퓨터를 쓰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blue screen이 뜨면 참 난감하죠. 그래서 스크린은 화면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게 되면 차단하다, 보호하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throat가 나와 있어요. 우리 throat 어떻게 외워줄까요? 우리나라의 그 트로트랑 발음이 비슷하죠. 그래서 트로트를 많이 불렀더니 목구멍이 아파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throat는 목구멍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타이틀이 나와 있죠. 우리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강좌의 타이틀은 뭐죠? VOCA VOCA죠. 그래서 타이틀은 제목이나 직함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데이터가 나와 있어요. 우리 요즘에는 굉장히 어떤 시대라고 하죠? 그쵸? 빅데이터. 많은 자료들이 이렇게 구축되는 시대죠. 그래서 데이터는 자료나 말 그대로 데이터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globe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요즘에 어떤 시대라고 하죠? 글로벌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글로벌은 세계적인 지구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명사 형태 globe가 되게 되면 지구나 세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패키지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패키지는 패키지 여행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묶어서 하는 여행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패키지는 짐꾸러미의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 포장이나 소포의 의미도 있습니다. 다음 단어 slope가 나와 있어요. 우리 스키장에 가면은 그 스키 slope가 있잖아요. 그래서 slope는 경사면이나 비탈길을 의미하고 있어요. 다음 단어 smoke가 나와 있죠. 우리 smoke, no smoking 다 알고 계시죠? smoke는 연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summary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심우철 선생님 교재 중에는 이비에스 summary라는 교재가 있죠. 바로 이비에스의 내용을 summary, 요약해 놓은 교재죠. 그래서 summary는 요약, 개요라는 의미고요. 그러면 여기서 같이 쓰이는 동사까지 알아볼게요. 우리 요약하다라는 의미는 어떻게 될까요? summarize가 되겠죠. 그래서 summarize는 요약하다라는 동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파생되는 명사 summary는 요약이나 개요의 의미로 쓰인다는 거 같이 기억해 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보시면 flavor가 나와 있어요. 우리 flavor는 어떤 단어랑 같이 알아두실 거냐면 favor라는 단어랑 같이 알아두실 거예요. 우리 favor는 어떤 의미죠? 그죠? 호의나 친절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친구들끼리 막 여러 개의 맛이 있는데 야, 네가 먼저 좋아하는 맛 골라 라면서 favor, 호의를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flavor는 맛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favor는 호의나 친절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duty가 나와 있죠. 우리 duty는 의무나 세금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면세점 뭐라고 하죠? 그죠? duty free라고 하죠. 면세품들. 그래서 세금이 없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duty는 의무나 세금으로 쓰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Critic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critic은 어떻게 외워줄까요? 그 평론가는 cri, 글이 틱틱대면서 얘기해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critic은 비평가나 평론가의 의미가 있고요. 동사로 쓰이면 criticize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criticize는 비판하다, 비마, 비난하다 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critical은 비판적인, 결정적인, 중요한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criticism은 비판이나 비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잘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꼭 다 같이 외워두시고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단어 scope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scope는 사실 scope라는 말보다는 telescope나 아니면 microscope를 우린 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tele, 멀리 있는 것을 보게 해주는 게 망원경이고요. 그 다음에 microscope 하면은 작은 걸 크게 보이게 해주는 거죠. 현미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cope는 범위라는 의미인 거. 그래서 다 같이 외워두셔야겠죠. 다음 단어 thread가 나와 있어요. 우리 thread 어떻게 외워줄까요? 실이 이렇게 많은데 막상 고르려고 하니 thread, 쓸 애들이 없네 라는 식으로 연상해 줄게요. 그래서 thread는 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단어 brick이 나와 있죠. 우리 가을 겨울이 되면 어떤 컬러가 음, 유, 어, 유행하죠. 그쵸? brick 컬러가 유행하죠. Brick 벽돌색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brick은 벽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 VOCA VOCA 십팔까지 강의 마쳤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